반가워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셨죠. 우리 친구들 다 잘 들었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한 번 더 같이 말씀 들으면서 말씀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쫑긋쫑긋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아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소중히 여겨요. 끄덕끄덕 친구를 이해하고 토닥토닥 친구를 도와주면서 친구를 사랑해요. 하나님의 성전인 친구를 소중히 여겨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서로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요. 친구들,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러면은 서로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야겠죠? 그러면은 같이 아래의 그림에 잘라서 퍼즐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퍼즐놀이를 해볼 건데 이 퍼즐을 잘라줘야 돼요. 그러면은 전도사님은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전도사님은 퍼즐을 미리 잘라줬습니다. 그러면은 퍼즐놀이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퍼즐을 헝클어 줄게요. 내 마음대로 으악 이렇게 헝클어 주는 거예요. 친구들, 이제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맞춰보도록 할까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차분하게 집중해서 마음을 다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먼저 전도사님은 이 여자친구를 중심으로 퍼즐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머리를 완성해줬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종이를 여기다 붙여보면 딱 맞네요. 그러면 나머지 부분이 어딜까요?
짜잔! 이렇게 벌써 전도사님은 친구 한 명을 완성시켰어요. 그 다음은 여기 하트를, 오, 맞는데요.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하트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 이 윗부분을 붙여주고 싶은데 어디 있을까요? 이건 아니죠. 이것도 아니고요. 이걸까요? 아니네요. 이렇게일까요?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걸려나? 뭔가 맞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 그 다음은 남자친구를 완성해줘야 되는데 남자친구의 얼굴을 이렇게. 오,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남았어요. 두 개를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마지막으로 짜잔! 이렇게 하면은 퍼즐 완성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퍼즐 다 완성했나요? 친구들 함께 퍼즐놀이 해봤는데 조금 어려웠나요? 아, 전도사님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재미있게 했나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40과 공과활동을 할 건데 거룩 팝업 카드 만들기예요. 거룩 팝업 카드 만들기인데 필요한 준비물은 40과 활동지와 그리고 딱불 하나, 스티커, 40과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40과 활동지를 뜯어주도록 할게요. 조심조심해서 뜯어주도록 할게요. 조심조심해서 뜯어줍니다. 요즘 우리 친구들 활동할 때 공과 활동지 너무너무 잘 뜯는 거 전도사님이 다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뜯을 수 있는 친구들은 혼자 뜯어보고, 근데 아직 나한테는 조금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부모님께 또 옆에 계신 선생님께 도와달라고 하면은 선생님께서 또 부모님께서 뜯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뜯었고 마지막으로 사람이 남았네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우리 친구들 활동지 뜯어주세요. 짜잔! 이렇게 다 뜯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다 뜯었나요? 다 뜯어주었으면은 점선대로 뒤집으면은 점선이 이렇게 나오죠? 점선대로 다 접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카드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어주고요. 잠시 옆에 둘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거룩하게 살아요 띠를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리고 뒤집으면 또 이렇게 점선이 나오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접어줄게요. 점선대로 접어주면 됩니다. 점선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짜잔! 친구들 다 이렇게 되었나요? 그러면은 이것도 잠시 옆에 둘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남자친구를 접어줄 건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보고 따라해봐요. 먼저 이 세로 부분을 접어줄게요. 세로 부분을 접어주고요. 이제 이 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고요. 바깥쪽으로 접으면 돼요. 안쪽으로 접지 말고. 자, 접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똑같이 바깥 부분으로 접어줍니다. 친구들 다 접어주었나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접은 거를 다 이제 붙여주는 시간을 가질 건데, 먼저 풀칠 부분에 풀칠 꼼꼼하게 해줄게요. 풀칠 1번에 먼저 풀칠을 이렇게 해주고요. 남자친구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남자친구를 이렇게 딱 붙여줍니다. 친구들 다 이렇게 붙였나요? 그리고 이번에는 풀칠 2번에 붙여줄게요. 풀칠 2번에 꼼꼼하게 풀칠을 해서 풀칠 2번, 3번에 칠해줍니다. 풀칠 2번, 3번에 칠해주고 거룩하게 살아요 띠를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이렇게 붙였나요? 그리고 40과 스티커를 가지고 와서 그림에 맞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고요. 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그림에 맞게 붙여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다 이렇게 되었나요? 친구들 다 완성한 모습이 이렇게 되었나요? 그러면은 접어주면은 이렇게 되고 또 열어주면은 다시 이 친구가 일어납니다. 친구들도 다 이렇게 되나요? 친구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또 옆에 있는 친구들을 또 가족들을 또 동생, 언니, 오빠를 서로 사랑하며 아껴줘야 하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잘할 수 있나요? 그러면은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